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리그 1위와 2위의 맞대결, 홈에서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짓고 싶은 목포과학대학교와 정규리그 전승에 도전하는 단국대학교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목포과학대학교 체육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목포과학대학교입니다. 이주희 선수가 1번 서버로 출발합니다. 최유림, 박조영, 타미라, 엄세희, 안호진 선수 순입니다. 리베로 정유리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단국대학교입니다. 서수민 선수가 1번 서버로 출발합니다. 김수잔, 김선희, 천주영, 최지우, 박지영 선수입니다. 리베로 오혜진 선수입니다. 최유림의 리시브. 자, 왼쪽에서 타미라. 자, 커버가 됐습니다. 김수잔의 선택은 왼쪽입니다. 밀어넣기.
아, 빈 공간 잘 봤어요.
최지우의 득점과 함께 출발하는 단국대학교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이번엔 직선 쪽 최유림 리시브. 백토스 박조영. 자, 뒤쪽에서 수비가 됐습니다. 이번엔 백토스 오른쪽 스파이크. 여기까지였습니다. 터치아웃. 단국대학교 연속 3득점을 가져갑니다. 최지우가 3단으로 넘깁니다.
자, 만들어야죠.
찬스볼. 이번엔 왼쪽 갑니다. 스파이크! 터치아웃! 목포과학대학교의 첫 득점 타미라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팀의 주장입니다. 최지우의 서브. 강서브 박조영이 잘 받아냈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직선 터치아웃. 타미라의 득점. 중앙에서 푸시로 넘깁니다. 찬스볼 단국대학교. 다시 왼쪽 서수민. 뒤쪽에서 정유리가 디그를 해냈습니다. 왼쪽 갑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아, 잡아요!
타미라를 막아세우고 있는 천주영의 블로킹.
자, 천정 선수 오늘 기분 좋은 첫 블로킹 득점 나왔고요. 그것도 타미라 선수의 공을 잡아냅니다.
네. 다시 왼쪽. 랠리 길어집니다. 이번엔 서수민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코너로 들어와요. 자, 서수민 선수 지금 들어가면서 굉장히 과감하게 때려줬어요.
네. 자, 이주희의 서브. 김수잔이 왼쪽 선택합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자, 잡아내네요. 타미라가 잡아냈나요?
자, 타미라의 블로킹 9대9 동점. 김선희가 2단으로 띄워줬고 제자리.
자, 찬스예요.
찬스볼 백토스 최유림. 김선희가 디그를 해냈습니다. 다시 왼쪽 갑니다. 스파이크!
아, 대각으로 들어오네요.
대각 공격. 이번엔 박지영 선수의 득점. 다시 한 점 차로 좁혀가는 단국대학교. 이주희 선수가 잠시 벤치로 물러나 있는 목포과학대학교입니다. 타미라 스파이크!
아, 지금 너무 잘 때렸어요.
타미라 선수가 대각 공격 정확하게 성공시키면서 다시 앞서 나가는 목포과학대학교.
높게 3단으로 넘깁니다. 찬스볼 목포과학대학교. 안호진의 선택 속공.
아, 들어와요.
자, 엄세희를 활용한 속공 득점. 점수차가 2점 차로 벌어집니다.
자, 저렇게 찬스볼이 넘어왔을 때 본인들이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서브 범실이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만 이주희 선수의 서브가 정확하게 들어왔고 지금 서브도 들어옵니다.
자, in이에요, in이에요.
서브 에이스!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주희 선수의 서브 멈추지 않습니다. 서브 득점과 함께 5점 차. 최지우를 겨냥한 목적타였는데요.
자, 사인 안 맞아요.
2단 연결 불안합니다. 이렇게 단국대학교의 범실과 함께 1세트는 목포과학대학교가 가져갑니다.
그렇다면 빠른 풀을 할 때는 세타손에서 어느 정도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 여기서 서브에스 나와요.
지금도 이주희의 서브 에이스.
서브에스 나와요.
지금도 백트에 살짝 스치면서 낮게 들어왔던 서브였는데 단국대학교 리시브 라인이 흔들리면서 서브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백토스 오른쪽에서 연타. 왼쪽 하이볼입니다. 타미라 통합니다.
아, 지금 2단 연결이 굉장히 잘 올라왔어요.
네,
자, 타미라 선수가 충분히 힘을 쓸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네트에 붙은 볼이 올라왔거든요.
안호진 세터의 서브. 백토스 이준실 스파이크 블로킹 타미라.
아, 블로킹 잡아요. 자, 오늘 타미라 선수 지금 전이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김선희의 서브. 중앙 쪽 타미라 막힙니다.
아, 잡아요.
이준실의 블로킹.
자, 오늘 천주영 선수가 타미라 선수의 블로킹 공격을 두 개 잡아요.
자, 타미라 선수가 자신있게 떴습니다만 천주영 선수에게 막히면서 단국대학교가 연속 득점을 가져갑니다.
자, 천주영 선수가 완벽하게 그 공격의 루트 길목을 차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천주영의 서브. 짧은 서브. 2단 언더로 들어올렸습니다. 왼쪽 이주희.
아, 빈 공간 지금 블로킹 사이 빈 공간 놓치지 않았어요.
이주희의 스파이크 통하면서 득점. 목포과학대학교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합니다. 10대7. 계속되는 김수잔 세터의 서브.
자, 잘 들어와요.
뚝 떨어지는 서브. 자, 중앙 쪽에서 밀어넣기. 넘어왔습니다. 역전으로 갈 수 있을까요? 왼쪽 최지우의 득점.
아, 그대로 놓치지 않네요.
자, 최지우 선수가 이 기회를 살려내면서 단국대학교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3단으로 넘겼습니다. 찬스볼 동점으로 갈 수 있을까요? 중앙에서 타미라 통합니다.
아, 놓치지 않아요.
자, 지금 종효리 리베로가 자신있게 막 했는데요. 예, 순간 살짝의 지금 패스가 부정확하게 올라왔어요.
네. 타미라의 서브 계속 이어집니다. 자, 최지우 리시브 흔들립니다.
자, 서브 나왔어요.
서브 득점!
자, 가장 중요한 시점에서 타미라 선수의 서브 득점이 나오면서 목포과학대가 20점 고지에 먼저 올라섭니다.
자, 타미라 선수의 서브, 최지우 선수가 리시브 흔들리면서 득점으로 이어졌고 이제 20대 18 2점 차. 왼쪽에서 이주희 스파이크. 자, 힘이 실리지 못하면서 단국대학교 중앙 백어택 연타 블로킹!
아, 블로킹에 걸려요. 블로킹에 걸려요.
엄세희가 이 중앙 백어택 연타를 차단합니다.
자, 엄세희 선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사이드 돌려야 하는 목포과학대학교, 동점을 만들어야 하는 단국대학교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찬스볼 최지우 디그가 됐습니다. 왼쪽에서 이주희가 뜹니다.
아, 살리나요?
블로킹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이주희 선수 손을 쭉 뻗어봤는데요. 자, 연결되지 못해요.
네, 2단 연결 되지 못하면서 목포과학대학교의 득점 23대 21. 정지은의 서브. 자, 왼쪽 이주희 높게 갔습니다.
자, 찬스 넘어왔어요.
세트를 끝낼 수 있는 기회, 최지우 안쪽에 꽂힙니다.
자, 그대로 들어오네요.
결국 2세트 접전 끝에 단국대학교가 가져오면서 세트스코어 1대1 균형이 맞춰집니다. 이렇게 3단 연결 실패하면서 1대2. 자, 싱글턴이었는데 블로킹이 막혔습니다.
아, 블로킹 잡아요. 블로킹 잡아요.
자, 최유림의 블로킹. 김수찬 세터가 지금도 왼쪽을 활용했던 C퀵이었는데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지우가 이준실의 스파이크 한번 걸렸습니다. 이번엔 왼쪽 박지영 밀어넣기.
자, 그대로 네트를 안고 떨어지네요.
블로킹 안고, 자, 블로킹 안고 떨어지면서 박지영의 득점. 6대6 동점. 이준실의 서브. 최유림을 겨냥했습니다. 백토스. 그리고 최유림 블로킹!
아, 블로킹 잡혀요.
박지영의 단독 블로킹. 박주영의 리시브. 그리고 최유림이 중앙에서 뜹니다.
아, 뚫어내요.
터치아웃. 최유림 선수에겐 이런 모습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김선희의 서브 뚝 떨어지는 서브였고요. 싱글토스 이후에 타미라 3인 브로커를 뚫어냅니다. 브로커.
자, 지금은 안호진 세타가 싱글로 잘 잡아줬습니다.
네, 왼쪽에서 이주희가 뜹니다. 오혜진의 디그. 왼쪽에서 박지영.
아, 지금 가운데 빈자리 잘 봤어요.
자, 블로커 사이로 공격이 들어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냈던 박지영 선수입니다. 15대 13. 중앙에서 타미라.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타미라의 득점.
양팀 다 파이프 공격의 대결에서 타미라 선수가 득점을 가져옵니다.
타미라가 해결사로 나섰던 목포과학대학교. 정지은의 서브.
날카로운 서브, 리시브 흔들립니다.
아, 서브 에이스 나와요.
서브 득점!
자, 두 번째 세트에서도 정지은 선수가 들어오면서 좋은 방향으로 해서 세트를 가져갔고요.
네, 박주영의 서브. 박지영 쪽이었습니다. 백토스 이준실 스파이크!
아, 안고 떨어져요.
블로킹 안고 떨어집니다. 이준실의 득점.
자, 타라 선수 계속해서 이준실 선수의 공을 안고 떨어진대요. 자, 그렇다면 조금 손을 좀 더 빨리, 조금 더 깊게 블로킹 손을 좀 넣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주희의 2단, 안호진이 3단으로 넘겼습니다. 찬스볼 단국대학교 김수잔 다시 한번 이준실
아, 들어가네요.
안쪽에 떨어집니다. 이준실이 3세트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뚝 떨어지는 서브, 서브 득점!
아, 서브 에이스 나왔어요.
자, 서브 에이스까지 나오면서 4세트 초반 흐름을 타고 있는 목포과학대학교. 자, 리시브 흔들립니다.
자, 또 흔들려요.
중앙에서 김선희, 블로킹!
아, 블로킹 차단하네요.
타미라! 자, 타미라가 블로킹까지 만들어내면서 6대1 이제 5점 차. 그리고 타미라! 자, 받아냈습니다.
아, 수비예요.
그리고 중앙에서 천주영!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준실 선수의 디그의 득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토스가 낮은 감이 있어요.
그러면서 밸런스가 좀 무너지고 있는 그런 서브가 나오고 있는 최유림 선수. 자, 중앙 시간차.
자, 다시 터치아웃이네요.
이주희 선수를 중앙으로 불러들이면서 시간차 득점 목포과학대학교. 플로터 짧게 갑니다. 3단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넘기지 못했네요.
서브 득점.
자, 이러면서 한 점 차로 바짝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박지영 스파이크. 자, 이주희의 디그. 왼쪽에서 타미라 블로킹!
아, 또 잡아요. 천주영 선수.
천주영.
자, 매 세트마다 지금 천주영 선수가 타미라 선수의 공을 지금 하나씩 차단하거든요.
다시 왼쪽 갑니다. 박지영. 정유리가 받아냈고 타미라가 뜹니다.
아, 진짜 또 잡아요.
블로킹 천주영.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타미라 선수 계속 연속해서 3개, 4개씩 때린단 말이죠.
네. 뚝 떨어지는 서브. 백토스 최유림 블로킹 천주영.
아, 또 잡아요. 자, 지금 4세트 들어와서 천주영 선수 블로킹 득점 4개째 잡아내고 있어요.
네. 최지우 받아냈던 목포과학대학교. 그리고 이주희가 뜹니다.
아, 뚫어요.
천주영을 뚫어내는 이주희의 득점. 이제는 2점 차. 자, 목포과학대학교도 20점 고지에 올라섭니다. 자, 범실 없이 갔습니다. 자, 그대로 3단으로 넘기면서 찬스볼 목포과학대학교. 그리고 이주희.
아, 이주희가 끝내요.
자, 이주희의 스파이크 득점과 함께 이젠 한 점 차. 아직 4세트 끝나지 않았습니다. 최유라의 서브.
김수잔의 2단 언더, 최지우 스파이크. 자, 뒤쪽에서 디그 됐습니다. 그리고 이주희가 뜹니다.
아, 저거를 못 잡아요. 저걸 못 잡아요.
뚫어냅니다. 자, 이주희가 김선희를 뚫어내면서 다시 한 점 차. 안호진 세터의 서브. 자, 오혜진의 리시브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넘어왔어요. 기회 왔어요.
4세트를 끝내나요? 타미라 스파이크. 다시 타미라 쪽으로 이번에 왼쪽 하이볼. 자, 최지우.
아, 못 가네, 가져가네요. 자, 이렇게 되면 목포과학대가 자력으로 지금 결승 진출을 한단 말이죠.
자, 4세트 듀스 접전 끝에 목포과학대학교가 가져오면서 세트스코어 2대2. 이제 승부는 마지막 5세트로 갑니다. 자, 이제 승점 1점씩을 나눠 가진 상태에서 마지막 파이널 5세트 시작됩니다. 자, 이주희의 강서브, 최지우 밀어넣기, 다시 왼쪽 타미라 스파이크, 앵글샷 타미라.
아, 뚫어요.
안호진 중앙에서 타미라.
아, 막히나요?
자, 최유림이 3단으로 넘겼는데 득점입니다.
자, 블로킹 뒤에 살짝 페인트 잘 넣었네요.
네. 자, 정진 감독도 열심히 작전 지시를 하고 있는 모습. 이준실의 서브. 자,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단국대학교의 찬스볼 연속 득점 가나요? 속공!
아, 득점 연결하네요.
천주영! 지금은 속공을 활용하면서 득점을 만들어냈던 단국대학교 석점 차로 벌어집니다. 목포과학대학교 타임아웃 요청. 아, 때리지 못하고 3단으로 넘겼습니다. 찬스볼 단국대 백토스 천주영 속공!
자, 안고 떨어지네요.
블로킹 안고 떨어집니다. 자, 기습적인 이동 속공 천주영 선수의 득점과 함께 8대4 양팀 코트 체인지. 계속되는 박지영의 서브, 최유림의 리시브. 자, 다이렉트 킬! 이주희 스파이크 블로킹 천주영.
아, 걸려요. 자, 오늘 천주영 선수 블로킹 철벽이네요.
네. 자, 천주영 오늘 경기 블로킹 9개째. 11대4. 김수잔의 floater 서브, 안호진의 선택, 타미라 스파이크!
아, 들어오네요.
백태 맞고 안쪽에 떨어집니다. 다시 왼쪽 이준실. 자, 목포과학대학교의 끈질긴 수비, 타미라. 다시 왼쪽 이준실.
자, 이준실이 끝내네요.
득점! 이준실이 이 길었던 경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단국대학교 선수들은 승점 2점을 더해서 승점 16점, 그리고 전승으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규리그 1위를 확정지었던 단국대학교가 시즌 마지막 경기 목포과학대학교를 상대로 풀세트 접전 끝에 세트스코어 3대2 승리를 가져오면서 전승으로 1위를 확정짓고 챔피언 결정전에 먼저 도착합니다.